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<laughs> 꼭 해주실 거죠? 나 목말라. 나. 아, 아, 이제 살겠네. 예쁜 자기, 이래도 안 일어나? 피곤했나 보네. 진짜 내 여자친구 맞아? 너무 예쁘잖아. 여보 사랑해. 우리 여보, 이불 덮어야지. 자꾸 자면 어떡해. 뭐야, 더워서 바지만 벗고 잔 거야? 아니 그래도 팬티밖에 안 입고 있으면. 아, 너무 섹시한데? 자기 자? 어떡하지? 아씨, 모르겠다. 이건 자기 잘못이야. 난 자려고 했는데 자기가 유혹한 거라고. 일단 이불 치워야겠다. 우리 자기 다 보이게. 이래도 안 깰 거야.